안녕하세요. 요리하는 아내 요아입니다. 저희 집 일 호가 지난 금요일부터 여름방학이 시작되었어요. 날씨가 더워서 엄마는 집에 머물고 싶었으나 에너지 넘치는 남자아이라서 그런지 매미를 잡으러 가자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시원한 음료 한 잔 주문해서 가보려고 흑화당에 들렀어요. 버블티와 디저트 메뉴로 유명한 흑화당. 명성만큼이나 메뉴도 정말 다양한데요. 달달한 흑당도 완전 좋아하는데 오늘은 곤약버블 메뉴로 눈길이 가더라고요. 아무래도 다이어트 중이라서 그런 것 같아요. 곤약버블이 칼로리가 낮아서 다이어트 중에 먹으면 좋겠더라고요. 아들은 청포도 곤약버블, 저는 패션후르츠 곤약버블로 주문했고요. 곤약버블과 함께 먹으면 좋을 누가 크래커도 담았고요. 아들이 좋아하는 아이스크림도 하나 주문했어요. 요즘 날씨가 뜨겁긴 하지만 새파란 하늘이 너무 좋아요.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매미 잡으러 갑니다. 매미 잡으러 가는 아들의 발걸음이 가벼워 보이네요. 사슴도 뜨거운 날씨 때문인지 지쳐 보였어요. 곤약 버블티 한 잔 주고 싶더라고요. 드디어 아들 눈에 들어온 매미. 살금살금 다가가서 아무렇지 않게 잡아버리더라고요. 그렇게 매미도 잡고 메뚜기도 잡고. 저도 처음엔 매미를 잘 못 찾았는데 이것도 실력이 늘더라고요. 한동안 매미 잡기에 빠져있던 아들이 목이 마르다네요. 그래서 조금 전에 포장해온 흑화당 곤약 버블을 꺼냈어요. 새파란 하늘과 잘 어울리게 색감이 너무 예쁘죠. 더워서 땀을 뻘뻘 흘리는 아들. 매미도 좋지만 날씨가 너무 덥다 하더라. 곤약 버블이 쫀득하다면서 저한테 계속 보여주네요. 근처에 저희 둘밖에 없어서 엄마도 마스크를 벗고 시원한 패션후르츠 곤약 버블을 마셔봤는데요. 일단 상큼한 맛에 놀라고 쫀득한 곤약 버블에 또 놀랐어요. 버블은 색이 짙어서 잘 보이지만 곤약 버블은 색이 연해서 잘 보이진 않더라고요. 그래도 이 안에 곤약 버블이 가득해요. 한약 다이어트로 구 킬로그램을 감량하고 요요가 올까봐 정말 조심하거든요.
그런데 곤약버블이 칼로리가 낮아서 칼로리 걱정 없이 마실 수 있어서 좋아요. 거기에 일반 버블과 비슷한 식감과 쫀득함 때문에 칼로리가 걱정되시는 분들은 곤약버블 메뉴로 한번 드셔보세요. 그리고 함께 포장해온 누가 크래커예요. 냉장고에서 꺼내주신 거라 크림이 딱딱한데 어, 날씨가 더워서 그런지 금방 부드러워졌더라고요. 다이어트 중이나 칼로리 관리 중에 들리기 좋은 흑화당. 다양한 맛으로 운동 후나 더울 때 요즘 같은 날씨에 잘 어울리는 음료인 것 같아요. 나들이 가기 전 흑화당에서 곤약버블 메뉴로 한번 준비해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